자, 우리가 override하고 뭐 상속하고 이제 마치고 이제 문제를 마무리를 드렸는데 그 중에서 4번 문제 <clears throat> 질문이 나와서 한번 풀이를 해보죠. 자, 자바 파일 3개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자, 조상 클래스가 calculator입니다. Calculator고 <clears throat> 변수는 없고 method가 멤버 method가 area circle에서 매개 변수 더블 타입의 r을 받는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예.
그리고 생성자가 calculator 이렇게 하나 있고요. 기본 생성자겠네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자손 클래스 역시 멤버 변수 없고, 자, 생성자 추가하는데 뭐 기본 생성자겠네요. 그리고 멤버 method는 보니까 area circle 매개 변수 더블 R 했으니까 이거 overriding 한 건가요? 아니, 이거 선언부가 같잖아.
예.
Overriding이네요. 그죠?
예.
예. Overriding 했는지 모르겠네요. 한번 봅시다 일단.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객체의, 아니, 원의 반지름을 입력하세요. 해서 10 했어. 파이 r 제곱이죠. 그죠?
예.
예. 그래서 10이라면 원면적은 100이니까 3.14 곱하기 뭐 159까지 나왔는데 얘는 152, 159, 2 어쩌저쩌고 이렇게 쭉 나오네요. 그죠?
네.
그래서 여기에 Math.pi는 Math 클래스를 여러분들이 찾아 들어가 보셨다면 이 pi라는 놈이 static final 값으로 아마 정해져 있어요. 이거는. 그래서 그 값을 그대로 가져다가 상수처럼 사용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Math.random 그리고 자바 docs 보는 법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찾아 들어가서 이게 뭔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죠?
예.
그래서 또 다 까드셨나요? 자바 docs 들어가는 법 다 까드셨다고? 자, 자바 docs 여기에 들어가서 자, 자바 docs 한번 보죠. 얘가 Math 클래스 밑에 있었으니까 자바 lang 자바 Math입니까?
이거 아닐 텐데. 아, 아니죠. 자바 lang 밑에 있겠죠. 자바 lang이 어디 갔나요? 위에 있겠네요. 자바 lang, 예, 여기 있네요. 밑에 Math 클래스 한번 들어가 봅니다. Math가 Math 없는데? 어? 어디 있는데? 안 보이?
자바 Math 있는 거 아닌가요?
어?
자바 lang에 저 인터페이스나 클래스.
자바 lang 말고 자바 Math 말하는 거 아닌가요?
자바 Math 없어. 여기 있네요. 자바 lang 밑에 Math, 그죠?
예.
예, Math 들어가서 여기서 필드 보면 됩니다. 필드. 필드 보니까 파이가 존재하고 있네요. 그죠?
예.
그래서 앞에 보니까 static double이에요. 그죠? 그래서 얘를 딱 클릭을 해보니까 얘는 public static final 해서 불변의 정적 상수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메모리의 상단에 한 개만 차지하면서 서로 공유하는 놈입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뭐 이거에 관련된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디 갔나요? 파이 여기 있네요. 3.141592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이 값은 Math pi의 값은 이렇게 돼 있다라는 것은 자식 클래스에서, 자손 클래스에서는 Math pi를 이용해서 곱해서 출력을 했던 것이고 위에 나온 결과는 조상 클래스에서 아마 3.14 얼마로 했을 거예요. 맞죠?
예.
예. 그렇게 추론을 해볼 수가 있죠. 이걸 찾아 들어가 보시면 아, 이 값은 이렇게 되어 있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잖아요. 그죠?
예.
예. 그래서 코딩 이제 프로그래밍을 해보면 됩니다. 자, 먼저 잠깐만요. 자, 해서 자, 문제 4번에 먼저 calculator 클래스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어디 갔나요? Calculator 여기 있네요. 그죠? 자, calculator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 넣고요. 자, calculator 얘는 조상 클래스가 될 놈이에요. 그죠?
네.
맞나요?
예.
그런데 여기 가보니까 멤버 변수는 없고 자, 생성자 하나 있네요. 그죠?
예.
맞나요?
예.
예, 그래서 생성자 하나 추가해 주죠. 자, 생성자 calculator 이렇게 기본 생성자 하나 추가했습니다. 됐고요. 그 다음에 method area circle 있네요. 그래서 자, double.r을 매개 변수로 받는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얘는 자, public, 아이고, public 하고 더블 하고 area circle이고 매개 변수는 double의 r이고 얘가 return을 뭘 해줘야 되네요. 그죠?
예.
자, return을 뭘 해줘야 되는지 한번 보죠. 출력 결과를 보고 구현하라고 했으니까, 자, 밑에 한번 출력 결과를 한번 보니까 R 값을 더해 가지고 이게 들어오는 값이잖아요. 그죠?
예.
근데 왜 10이 들어왔는데 그러면 아, R 값으로 10을 받는 모양입니다. 그죠?
예.
예, R 값으로 10을 받네요. 그냥 여기다가 10을 했으면 예, 10을 받는데요. <clears throat> 그러면 얘는 더블 타입으로 return을 하기 때문에 더블 하나 선언해 줍니다. 그죠? 그리고 result 뭐 아무거나 하나 사용을 해보죠. 그리고 얘는 뭐죠? 뭐 그냥 뭐죠? 3.14159 맞죠? 곱하기 r의 제곱입니까?
예.
그죠? 그럼 r 곱하기 r 해도 되죠? 그죠? 어디 갔나요? R. 자, 이렇게 제곱을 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return 할 때 result를 이렇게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여기 결과를 한번 보면 calculator 객체의 area circle을 실행했다. 이걸 지금 출력을 하는 걸로 봐서 얘 호출하면 그거 찍어야 되겠어요. 그죠?
예.
자, sys out 해서 자, 이렇게 맞나요? 예, 이렇게 하면 요 멤버 method가 만들어지네요. 그죠? 뭐 이걸 굳이 하지 않더라도 이제 우리가 뭐 간단하게 줄을 줄이고자 한다면 이렇게 갖다 붙여도 상관없습니다. 그죠? 맞나요? 아, 이게 아니고요. 여기 이렇게. 그죠?
예.
맞습니까? 예, 이렇게 해도 문제는 없습니다. 왜? return 타입이 더블이니까 가능하다는 거죠. 맞죠?
예.
예. 그 다음 한번 볼까요? 예, 컴퓨터 클래스 한번 볼게요. 자, 뭐 보니까 컴퓨터 클래스는, 자, 컴퓨터 클래스는 말 그대로 문제에서 자손 클래스였습니다. 그죠? 맞나요?
예.
자손 클래스이기 때문에 얘는 calculator를 이렇게 extend해서 상속을 받았고요. 문제를 다시 보니까 생성자 컴퓨터죠, 이거. 예, 컴퓨터의 생성자, 기본 생성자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뭡니까? 제가 여기에 이거를 썼었어야 했네요. 출력 결과 보고 구현하고 overriding 이렇게 적어주시면 여러분들이 혼돈이 없었을 텐데, 그래도 뭐 이걸 굳이 적어주지 않더라도 선언부가 같죠, 그죠? 선언부가 같기 때문에 무조건 이거는 overriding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죠? 예. 자, 그래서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고 area circle 이거 그대로 overriding 합니다. Overriding 하는데 여기서는 자, 먼저 이거부터 하죠. 컴퓨터 객체의 이거 잠깐만요. 자, 이거 그대로 여기다 갖다 붙입니다. 그죠? 맞나요? 그 다음에 return 합니다. return 해서 뭐 phi r 제곱을 이용하라고 했죠. 그죠? phi math.pi, 그죠? math.pi 여기 있네요. 그죠? 얘 곱하기 r의 제곱이니까 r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이거는 조상 클래스의 area circle method를 overriding을 한 거예요. 그죠? 맞나요? Riding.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들이 반드시 해봐야 될 거는 자바 docs에 들어가셔서 자바 docs, 아, 이렇게 하지 말죠. 자, 자바 docs에 들어가서 math.pi라는 정적 상수, 정적 static final이니까 정적 불변의 상수인 뭐 math.pi를 찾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찾아봐야 함 이렇게 해놓으면 되죠. 그럼 여러분들이 자바 docs 사용법도 계속 익혀 나갈 수 있을 테고, 자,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이러한 결과를 유추해내려 그러면, 자, 먼저 자, 이렇게 이걸 다시 또 복사를 해서 제가 여기다가 붙여놓고, 자, 먼저 지금 보니까 사용자로부터 숫자를 입력을 받아요. 그죠? 반지름이겠죠. 그죠? 예, 그래서 입력을 받기 위해서 스캐너 클래스를 가져옵니다. 이렇게 가지고 오고 sc.close 먼저 외치고, 자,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나서 뭐 system.out.println 해서 자, 여기에다가 뭐 프린트 합시다. 그냥 우리는 알겠죠? 예, 프린트해서 뭐 구하고자 하는 반지름의 이름을 뭐 반지름을 입력하세요 해놓고, 자, 여기다가 int radius, 그죠?
Radius 여기에다가 하고 sc.next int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맞나요? 그러면 radius가 매개 변수로 던져져야겠네요, 그죠? 맞습니까? 네. 그래서 그냥 calculator부터 먼저 생성을 해서 cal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new calculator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sys out 해서 우리 원의 면적은 그거 없네요. 원면적은 있네요. 그죠? 예, 원면적은 이거 복사해 가지고 자, 여기다가 원면적은 이렇게 붙이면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프린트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 이렇게 할 필요 없죠. print ln 합시다. 이제 우리 다 알잖아. Print ln 하고 여기다가 플러스 하면 되잖아. 그죠? 플러스 해서 자, cal.area circle에다가 radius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네요. 그죠? 맞나요? 그러면 이거에 지금 area circle은 뭐예요? Calculator라는 조상 클래스의 method를 호출하는 거예요. 왜? 얘 cal의 근본이 calculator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실행을 한번 해보면 자, 반지름 입력하래 10 하니까 3 314.159 나왔어요. 그죠? 맞나요? 예. 그 다음에 이제는 컴퓨터 거 호출해야죠. 그죠? 맞나요? 예, 컴퓨터 해서 com 하고 new computer 이렇게 가져가면 될 거고 역시 똑같이 복사해서 갖다 붙여 놓고 여기다가 com 이렇게만 하면 게임 끝나네요. 그죠? 자, 이렇게 확인을 해보니까 다시 10을 입력을 하면 자, 이렇게 나오더라 라는 거죠. 여기서 관건은 overriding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math.py를 한번 찾아보라는 내용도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봐야 돼요. 그죠? 그래야 아, 이게 math.py를 썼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보면 아실 수 있으니까 math.py의 값을 찾아 들어가서 이 값이 어떤지 모르면 아니면 직접 찍어보면 됩니다. 그죠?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까? 이렇게 있으면 여러분들이 메인에다가 math.py의 값은 이렇게 math 아이고 math.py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다가 그냥 math 점 아이고 점 py .py 이렇게 입력해 보시면 아, 얘가 어떠한 값을 가지고 있는지 나오네요. 그죠?
네.
이게 나왔으면 얘는 아하, 여기다가 10을 10의 제곱을 곱했으니까 이렇게 나오네 라고 추론해 볼 수 있죠. 그죠? 예. 별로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습니다. 그죠? 맞나요?
예.
그리고 이렇게 문제에서 어떻게 보면 처음 사용하는 것들을 만나시게 되면 제가 그렇게 한 번씩 한 번씩 던지는 문제가 있으면 여러분들은 이거를 자바닥스에 들어가서 반드시 찾아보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는다면 자바닥스 어떻게 찾아 들어가는지도 모르고 다 까먹어요. 알겠죠?
예.
예. 뭐 그것도 싫다. 그럼 요거 가갖고 이거 눌러요. 이거 눌러가면 여기 있네.
예.
그죠?
네.
예, 이렇게 찾아 들어가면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뭐죠? Overriding과 상속의 마지막 문제였던 저 computer example까지 자 했고요. 자, 요거 예제, 아니, 요 문제 풀이는 자, 여기서 끊도록 하죠.